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경기북부경찰청장 대검찰청에 고소한 여성 허경영 준강제추행 이 년째 수사 중 부장, 과장, 계장, 담당 수사관도 고소 완료. 네, 이게 뭐, 뭐 부장, 과장, 계장, 담당 수사관, 팀장, 그러니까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, 총 여섯 명이 고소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 경기북부 경찰청장, 네, 부장, 과장, 계장, 담당 수사관, 팀장, 네, 여섯 명이 고소가 됐는데요. 대검찰청에다가 고소장을 접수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이 여성분이 굉장히 분노한 거죠. 네, 이 년째 수사 중이다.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고, 그리고 용기를 내서 얼굴을 공개하고 에, 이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한 거죠. 그때 기자회견에 누가 나서고 싶겠습니까? 에, 제가 그때 설득을 많이 했습니다. 설득을 해서 에, 많은 피해자들을 위해서 에, 좀 나서달라, 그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나섰고, 그리고 우리는 에, 천원의 기적을 통해서 모금활동을 했죠. 네, 모금활동을 해서 변호사비를 지원을 해줬는데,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 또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전 상임대표가 그 비용을 자기, 자기 사건, 그러니까 허경영 측에서 살인미수, 공갈미수로 고소한 자기 사건에 대해서 또 이 돈을 오백오십만 원을 사용해가지고 그것도 지금 횡령 배임, 사기 등등으로 고소를 한 정황이죠. 그런데 지금 이 경기 북부경찰청 같은 경우에는 이 분은 전혀 다른 이십 명하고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. 우리가 천원의 기적을 통해서 연달아서 계속 이제 고소를 들어가려고 했는데, 허경영 측이 또 천원의 기적을 고소를 해버렸어요. 우리를. 네, 우리를 고발해가지고 우리가 불법 모금을 했다. 그런데 경찰은 무혐의를 때렸죠. 그렇지 않다라고 무혐의를 때려서 우리가 그것을 무고죄로 또 고소를 하고 추가 고소를 해놓은 그러한 정황인데, 이 과정 속에서 참 힘든 시간을 우리가 벌여왔던 것입니다. 그런데 경기북부경찰청이 이거를 완전 병합시켜가지고 이 년째 지금 끌고 있는데, 이 사람들이 뭐 실적을 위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뭐가 있어서 그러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특히나 뭐 예를 들어서 횡령이라든지 사기라든지 뭐 이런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가도 이해를 할 수 있다 하지만, 이 준강제 추행 문제는 아주 심각한 문제잖아요, 이거. 네. 예, 그래서 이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, 삼 차 가해가 막 에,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그런데 이제 도저히 참을 수 없다라고 판단이 드니까 에, 아주 초강수를 든 거죠. 그래서 경기 북부경찰청장 부장, 과장, 계장, 담당 수사관을 고소했다라는 겁니다. 전에는 그 팀장을 고소했죠. 그래서 총체적으로 고소를 했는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많은 언론에 이 소식들을 전해서 반드시 이 잘못된 문제에 대해서 뿌리 뽑는데 총력을 기울이겠다, 그런 각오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네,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도 강력하게 이 문제를 규탄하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 또 국민주권혁명연대 여기에서도 우리가 강력하게 규탄하는 목소리를 끊임없이 내도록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. 경기북부경찰청은 이분 사건만이라도 빨리 떼어내서 떼어내서 빨리 사건을 마무리 지어라. 이거 분명하게 경고합니다.